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가조건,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 지엑스는 x 곱하기 x 플러스 삼이다. 지영은 일이고 에프일이 자연수일 때 지이의 최소값은 삼차함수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죠. 그리고 중요한 조건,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지엑스인 거야. 그러면 가조건에서 gx 함수를 얘들아 에프엑스분의 x 곱하기 x 플러스 삼이라고 생각해. 그런데 지영이 일이거든요. 나조건에서. 근데 분자에 x가 있어. 그러면 지영이 영이 되잖아. 되면 안 되죠. 따라서 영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에프엑스가 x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. 그래야만 약분돼 사라지니까 지영이 영이 안 되죠. 따라서 이 에프엑스식은 무조건 x라는 인수를 가지면서 삼차함수니까 최고차항 계수 일이고요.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라고 둘 수 있는 겁니다. 다시 집어넣어가지고 gx 정리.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분의 x 더하기 삼이 되겠죠. 그래서 나 조건 때문에 다시 지영은 일이니까 자, 영을 대입해버리면 당연히 b분의 삼, 네, 일이 됩니다. 자, b값 삼 결정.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삼분의 x 플러스 삼이 되고요. 이제 a만 결정하면 되는데, 자, 생각을 어떻게 할까? 이차 함수야. 여기 이차 함수인데 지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거든요. 이게 중요한 조건이죠. 무슨 말이냐면 얘가 영 되는 값이 존재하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분모 영 되는 값 존재해버리면 절대로 실수 전체에서 연속될 수가 없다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x 플러스 삼이라는 인수를 가진다 하더라도 여기 이 차이기 때문에 자, 이런 식으로 된다 하더라도 다시 얘가 생기죠. 약분되더라도. 맞지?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분모가 영 되면 안 된다. 다시 말해서 이 이차함수 생각을 해버리면 항상 영보다 커야 돼요. 이 그래프를 그렸을 때 말이야. 이해되시죠? 이래야만 항상 영 될 수가 없기 때문에. 따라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가 됩니다. 일단 그러면 판별식 a제곱 마이너스 자, 얼마야? 십이 되죠. 네, 영보다 작아야 돼. 그러면 a제곱은 십이보다 작게 되고요. 자, 이제 우리가 에프 일이 자연수거든요.
이 조건 써먹어야지. 에프엑스는 바로 할게. 지금 b가 삼이거든요. 삼을 대입했어. 그럼 일을 집어넣었어. 그러면 일 더하기 a 더하기 삼이 돼. 이 아이가 자연수가 돼야 돼. 이해되시죠? 네, 얘가 자연수가 되는 조건이 있는 겁니다. 그러면 a는 어쨌든 어떤 뭐 정수 되겠죠. 음의 정수도 되고 자연수만 되면 돼. 얘가 자연수만 되면 됩니다. 따라서 이 조건 만족시키는 자 범위 어떻게? 지금 일도 되죠. 네, 자연수니까 이 됩니다. 삼도 되죠? 사 안 됩니다. 사 돼버리면 십육 되니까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일 되죠. 마이너스 이 됩니다. 자, 자연수 되면서 만족하죠. 마삼 어때? 됩니다. 마사 안 돼. 오케이. 자, 이제 A 값을 결정했습니다. 자, 끝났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우리 구하는 것은 자, 지이의 최소값이거든요. 지엑스 함수를 완성한 거야. 여기 보면 아, 여기 있죠? A 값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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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에 하나, 하나이기 때문에 따라서 자, 지이 값요. 여기에 대입하시면 되겠죠? 자, 이를 집어넣어 버리면 칠 더하기 네, 이에이분의 오가 됩니다. 그럼 최소값이니까 A 값이 커질수록, 맞죠? 요 분모가 커질수록 최소가 나오기 때문에 A는 삼일 때 네, 최소, 최소값 챙기겠죠. 네, 정답은 십삼분의 오가 되겠습니다.